그 하여튼 뉴노멀을 정의하시는 분들은 이게 재난으로 인한 이제 혁명, 사회구조를 바꿔야 되니까 재난으로 인한 혁명이 올 수밖에 없고, 그리고 이제 여태까지 지금 발생한 이 위기들은 정상 위기다. 사실 이런 시스템, 이윤 중심으로 돌봄을 맡겨왔던 이 시스템에서 만들어질 수밖에 없고 언제든지 터질 수밖에 없는 정상적인 위기다. 그렇기 때문에 정치적인 혁명이 필요하고 제도 변화, 장기적인 것들을 대비하는 게 뉴노멀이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장기적인 차원의 것들을 얘기해야 되는데, 그 사실은 지금은 당장 급박한 <laughs> 것들이 되게 많잖아요. 저는 지금 말씀하셨듯이 진짜 긴급하고 급박한 문제는 어, 하여튼 돌봄 공백을 메우는 것이 일단은 우선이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돌봄 공백을, 공백을 메운다는 건 다른 말로 해서 시장 영역이 지금 못, 못하고 있으니까 맡겨보면. 그래서 공공서비스를 얘기해 주신 것 같은데요. 그래서 그것과 관련해서 이번에 그 사회서비스원 대구에서 긴급돌봄 지원단이 어떤 역할을 했느냐. 아, 정말로 큰 역할을 했었죠. 아시다시피 대구에서는 하루에 오백 명 넘게 발생을 했었고, 그리고 공공의료가 사실 병상을 많이 확보하고 실제로 민간은 동산병원이 이전하면서 있었던 이백 병상 이 정도 넘겨준 거라서 사실 공공의료가 하긴 했지만, 그야말로 그 이천오백 명, 삼월 달까지 이천오백 명 확진자 중에서 천육백 명이 병원에 들어가지 못하고 집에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집에서 있다가 이제 사망하시고 이런 위험들이 있었죠. 그랬을 때 대구시 사회서비스원이 만약에 긴급돌봄 안 했으면 어떻게 됐을까? 큰일 났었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전국적으로 있는 지금 당면 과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돌봄 공백을 메꾸는 거는 공공이 할 수밖에 없는데, 하여튼 사회서비스원이 보여줬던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가 핵심인 주제, 과제인데, 문제는 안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은 이유가 뭐냐면, 첫 번째로 이 공공 인프라를 누가 만들어야 되냐는 거예요. <laughs> 사회서비스원 운영 위탁 주체일 뿐이고, 누가 만들까 하면 지자체가 만들어라 복지부는 이러고 있는 거죠. 근데 아시다시피 지금 우리나라의 사무 기준으로는 팔 대 삼이, 아니, 칠 대 삼이고 예산 기준으로는 팔 대 이인데, 지자체가 이를 가지고 자주세입을 가지고서 일을 하는데, 그 팔 대 이에서 이가 대부분 어디에 쓰이냐면 복지사업은 다 국고보조사업의 매칭으로 들어가잖아요. 기초연금에도 매칭 돼줘야 되죠. 이번에 재난지원금에서 정말 웃긴 사례가 뭐냐면 제가 사 인 가족이라서 사 인 가구라서 사 인 가구 백만 원 받았거든요. 이건 정부가 제공하는 거라고 해서 백만 원을 받았어요. 그랬더니 저희 학생 중에 하나가 가평군에 있는데 자기는 팔십삼만 원 받았대요. 사 인 가족인데. 그걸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 가평군은 지방 매칭할 돈이 없어서 정부가 주는 것만 받고 지방 매칭 돈을 못 줬대요. 그러니까 그 옆에 있는 고양시는 같은 경기도인데 우리는 백오만 원 받았는데 이러는 거예요. 왜냐하면 경기도 고양시는 인구도 많고 자체 세입이 좋으니까 거기 백만 원 준 거 플러스 경기도, 아니, 고양시만 또 추가적으로 오만 원을 더 지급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인데 지자체한테 알아서 뭐를 하라고 하는 게 가능한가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이 매칭 부담으로 있기 때문에 실제로 자체 사업으로 쓰는 비중이 전체 지방자치, 지방자치단체의 복지 비중이 십 퍼센트가 안 되는데 이걸 다 어디다 쓸까요? 현금 복지합니다. 지방자치단체는. 왜 그게 표니까. 이렇게 된 데에서 어, 어떻게 공공복지, 공공돌봄 시설을 지자체가 만드냐 이거죠. 그러면은 이제 사회서비스원을 만들어, 만들어도 수탁할 기관이 없는 거예요. 사회서비스원은. 그런데 사실 이게 지자체가 진짜 돈이 없었느냐도 사실 반문할 수 있더라고요. 보니까 자, 어, 작년, 어, 올해 그 나라살림연구소에서 발표한 거 보니까 이천십팔 년도 기준 전국 기초지자체단체의 잉여금이 육십구조 원이었대요. 그 중에서도 순세계 잉여금이 삼십오조 원이에요. 그럼 지자체는 진짜 돈이 없었을까? 중앙정부가 사실은 돈을 먼저 편성해서 지자체는 내려주잖아요. 근데 그 돈 킵하고 있어요. 왜 킵하고 있을까요? 나중에 청사 짓는 데 많이 쓰기도 하고요. 나중에 기획 에스오씨 사업 하려고 킵하고 있는 돈이고 돈을 안 쓰고 있습니다. 지금 같은 상황에서도 안 쓰고 있죠. 공공돌봄에 대해서 안, 그러니까 어떻게 제도적 규범을 만들지 않으니까 지자체는 우리는 돈이 없다, 돈이 없다, 돈이 없다. 그건 사실이고요. 돈이 없는데도 사실 돈을 꽁쳐놓고 있는데 그 돈을 쓸 생각도 안 하고 있는 거죠. 아니, 이런 상태에서 어떻게 제도적 규범을 만들고 규칙을 강제할 것이냐, 이게 핵심인 거고, 사회서비스원이 그런 역할을 못하는 이유가 신규로 들어온, 올해 신규로 들어온 사회서비스원들의 지방비 매칭이 모 인-, 복지재, 말씀드려도 모르겠지만 하여튼 모 복지재단을 다 인정, 이 바꾸는 형태라서 새롭게 공공 인프라를 만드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지방비가 하나는 사억 들어갔고요. 하나는 사억 팔천 들어갔고요. 많이 들어간 세종시 같은 경우가 겨우 이제 시, 어, 이십, 이십억 들-, 들어간다 이런 정도예요. 그러면 사회서비스원 만들어서 어, 복지부에서 주는 구조, 구억 팔천억 원 플러스 사업하면은 얼마 되겠어요? 그 돈으로 무슨 재가도 하나 못 만듭니다. 이 정도로는. 그런 수준에서 사회서비스는 뭘 할 수 있겠느냐.
공공 인프라가 정말 문제고요. 그리고 두 번째, 아이고 너무 길게 말씀드렸네. 두 번째, 우리 최희진 교수님이 영세 공급기관을 중심으로 많이 말씀을 하시고 또 기본, 기존의 뭐 다른 데들도 지금 되게 열악하고 지금 힘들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정말 그렇죠. 근데 우리가 진짜 영세 공급기관만의 문제가 왜 아닐까를 좀 생각을 해보면 이번에 청도 대남병원을 비롯해서 민간 요양원, 요양병원들에서 발생한 이 참사들은 대부분은 대규모 사회복지법인하고 대규모 의료법인들하고 얘네들이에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왜 문제냐? 민간 중심 돌봄 체계가 얼마나 위험한지 우리가 알 수 있는 상황인 거고요. 아시다시피 이게 왜 있냐면 이들 기업들이 정부가 해야, 지방정부가 해야 되는 것들을 대신 위임해서 해왔기 때문에 지방정부는 손을 떼고 있었고 그 위임한 사회복지 시설들이 기업 형태로 운영이 되면서 정부를 포획해서 정부가 사실 자기네 맘대로 이라고 얘기해도 될지 모르지만 <laughs> 정말 공급자의 마음대로 지방자치단체가 완전히 방임해놓고 있는 사회서비스 체제를 만들어놨기 때문에 이런 참 코로나 참사들이 이 사회복지 시설들에서 대거 일어난 게 아니냐. 다른 말로 해서 지방자치단체가 권한과 역할도 없고요. 권한과 역할을 행사할 의지도 없고요. 권한과 역할의 명확한 전달체계상 위치도 없습니다. 장기요양보험은 어차피, 어차피 지방자치단체가 하는 거 하나도 없고 맞돌 하나 하는데 맞돌은 사실 이, 이 기관들의 경상비 대주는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 그리고 가장 웃긴 게 보장기관이 지자체고 보장기관이 민간협력으로 하라고 해서 지방, 어, 이제 사회보장 그 협의체를 만들잖아요. 근데 협의체가 우리가 민간협력이래요. 근데 사실은 민간협력이 아닙니다. 그거는 민이 없고 관 and 반관이죠. 제가 사회보장협의체 대표이기도 한데요. <laughs> 들어가면 누구냐면 공무원들 딱 한쪽에 배석돼 있고요. 이쪽에 사회복지 기관들 배석돼 있습니다. 사회복지 기관들이 민간이라는 겁니다. 근데 사회복지 기관들이 다 누구냐? 위수탁 받아있는 관, 반관 조직들입니다. 어, 죄송한데요. <laughs> 우리 박영수 간사님도. 아니, 그러니까 사실상 지역 주민의 이해를 반영할 수 있는 통로가 아무것도 없어요. 지역에서는. 그래, 이런, 이런 상태에서 지자체가 방임하는 순간 당연히 기관 중심으로 물러가는 사회서비스가 만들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공급기관 문제가 상당히 있다고 말씀드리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기적인 걸 좀 얘기를 한다면 정말로 돌봄을 돈 주고 사서 하는 이 시스템 자체가 문제다. 그러니까 요양보호사의 인권 문제 그리고 노동권 문제 이런 것도 있지만 우리가 언제까지나 시설에 맡기고 노치원에 보내고 또는 여성의 역할로 치부했던 이 돌봄을 정상화시킬 것이냐라고 하면 말씀하셨듯이 돌봄 정의를 새롭게 만들어야 된다고 했잖아요. 제도적으로는 가장 중요한 게 저는 누구나 다 자기의 책임, 사, 사, 자기의 돌봄 책임을 해야 된다고 그래요. 소득과 상관없이. 그러려면 돌봄 휴가 제도라든지 아니면 돌봄 수당, 가족들에 의한 돌봄 수당 제도라든지 국가가 그런 개인의 사생활 민, 비공식 영역에서 이루어지는 돌봄에 대해서도 충분히 인정과 보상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지 이걸 단순히 시장에만 맡기는 돌봄이 이루어지지는 않겠죠. 그래서 국회가 이런 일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